바질 잎과 줄기는 모두 요리 향신료로 활용될 뿐만 아니라 피로와 우울증 완화에도 효능이 뛰어난 약재다. 바질 잎과 줄기는 모두 요리 향신료로 활용될 뿐만 아니라 피로와 우울증 완화에도 효능이 뛰어난 약재다. 이번 글에서는 에센셜 오일부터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한 바질 효능을 자세히 알아보고 바질을 맛있게 먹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다. 바질의 특징. 꿀풀과의 한해살이 풀인 바질은 인도와 열대 아시아 원산의 향이 좋은 약초다. 작은 화분이나 마당에서도 키우기 쉬운 바질은 항산화제 성분이 풍부하며 비타민 A, C, K와 철분, 칼슘, 망간, 마그네슘과 칼륨 같은 무기질 성분을 함유하여 약효가 뛰어나다. 바질 종류는 예순 가지 이상이며 모양과 향이 다르다. 홀리 바질은 요리보다 힌두신에게 봉헌하는 용도로 자주 쓰인다. 바질은 감기약으로도 자주 활용된다. 피로 및 우울증 완화에 효과적인 바질. 바질은 천연 각성 효과가 가장 뛰어난 식물로 유명하다. 피로에 지친 몸의 활력을 제공하며 회복 속도를 증진한다. 하지만 바질의 각성 효과는 일반적인 신경을 자극하여 예민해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신경계의 긴장을 푸는 작용이 있다. 슬픔, 무관심과 우울증 치료제로 활용될 만큼 긍정적인 기분을 느끼게 한다고. 고대부터 남녀의 성욕을 증진하는 정력제로도 활용됐다. 바질의 또 다른 효능. 약초로서 바질의 기타 효능은 아래와 같다. 항염 및 항경련 효과. 두통, 편두통, 생리통, 근육통과 관절염 통증 등을 진정한다. 소화 효과. 바질의 항염 성분이 소화관 기능을 도와서 배속가스, 고창 및 소화불량을 돕는다. 항생 및 항균 효과. 면역계를 강화하여 감염되지 않게 한다. 항산화 효과. 바질의 플라보노이드와 베타카로틴 성분이 체내외 산화 작용을 하는 활성산소 활동을 막는다. 항응혈 효과. 비타민 K 성분이 심장과 혈관 질환을 예방하며 혈액순환을 향상한다. 혈당 수치 감소, 당뇨와 인슐린 저항을 예방하며 췌장 기능을 돕는다.
진정 효과 불안, 예민, 스트레스 또는 불면증 치료에 효과적이다. 기침과 예민해진 목을 진정한다. 모유 생산을 촉진하는 성분이 있지만 임신 중에는 바질을 먹지 않는다. 열을 내린다. 모기 같은 해충을 쫓아준다. 바질의 효능을 즐기며 맛있게 먹는 법. 바질은 증상에 따라 먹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다. 바질 차 찬물은 십 분 이상 끓이거나 식히지 않으며 말린 잎과 신선한 잎 모두 써도 좋다. 바질을 넣은 레모네이드 피로 해소와 기분 전환을 돕는다. 바질 페스토는 파스타와 쌀 등에 잘 어울리며 신선한 바질잎 향을 즐기기 좋다. 채소, 스무디와 가스파초에 과일, 채소와 바질을 추가한다. 전문가 처방이나 제품 정보를 참고하여 바질 보충제를 먹는다. 구강용 바질 에센셜 오일은 반드시 지침대로 사용한다. 실내, 옷장, 베개 등에 바질잎이나 바질액 스프레이를 뿌린다. 에스트라골, 리날롤, 시네올, 유제놀, 하비네노, 미르센과 리모넨 성분을 함유한 오일을 만들 수 있는 바질은 집에서도 간편하게 키울 수 있다.